국가공인 일 호 연애코치 이명길입니다. 여자는 남자에게 대시하면 안 됩니다. 어, 뭐야, 시대가 언제 저딴 소리를 해. 어, 재수없어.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에요. 제가 조회수만 높이려고 여러분들에게 이딴 소리 하는 게 아니고요. 저 딸 가진 아빠입니다. <laughs> 예. 자, 여자가 남자에게 왜 대시를 하면 안 되느냐? 자, 두 가지 의미에서 그렇습니다. 첫 번째, 여자의 연애는, 여자의 대, 그 대시는 후반전이 없습니다. 명길이가 민주를 너무 좋아해요. 민주는 명길이 오빠가 관심이 없어요. 명길이 오빠는 민주에게 하나의 생명체입니다. 그런데 명길이 오빠가 민주를 너무 따라다니니까 민주의 가장 친한 친구 지은이가 민주에게 야, 명길이 오빠 정도면 괜찮지. 야, 명길이 오빠가 뭐 음, 조금 키가 작아서 아쉽긴 하지만 야, 명길이 오빠 정도면 능력 있지, 매너 있지, 애도 둘이나 있지. 야, 완벽한 애 다 키웠대. 큰애가 육 학년이래. 이렇게 한마디만 해주면 민주가 어, 몰라. 나 그런 스타일 싫어. 난 몰라. 라고 하지만 다음날부터 명길이 오빠를 바라보는 프레임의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화심리학적 관점으로 볼 때 이성을 판단하는 처리 프로세스가 남자보다 여자가 훨씬 복잡합니다. 쉽게 말하면 남자는 여자를 만날 때 복잡한 과정을 거치지 않아요. 우린 예쁘기만 하면 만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안 예뻐도 <laughs> 만날 수 있어요. 예. 그런데 여자는 그렇지가 않아요. 왜? 잘못된 연애 한 번으로 입는 데미지가 남자보다 여자가 훨씬 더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자분들이 남자를 판단할 때 처리 프로세스가 더 복잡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정보, 쉽게 말하면 후기를 여자들이 더 많이 봅니다. 남자들은 남의 후기를 잘 보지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 민주가 명길이 오빠를 너무 좋아해요. 명길이 오빠는 민주가 싫어. 아, 짜증나. 저거 또 저러 저거. 아이씨. 근데 제 제일 친한 친구 병철이가 와서 야, 민주 정도면 괜찮지 임마. 야, 그 정도면 괜찮지. 야, 너 싫으면 내가 만나볼까? 그러면 너 만나 이 새끼야. 너 만나. 우리는 내가 싫으면 싫어요. 예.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말이에요. 예. 자, 남자의 연애는 전반전이 있고 후반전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자의 연애는 전반전에는 여자가 남자에게 대시하는 게 남자가 여자에게 대시하는 것보다 초반 성공 확률이 높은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한 번에 꺾지 못하면 후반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자는 오히려 대시보다 접근이 더 효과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또 두 번째 의미는, 두 번째 이유는 여러분들 연애 초반에 이 연애는 상당히 비효율적인 겁니다. 이 비효율적인 연애를 통해서 사랑이 증폭되어가는 과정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런데 연애가 너무 효율적으로 흘러가면 사랑이 빠르게 정상적으로 돌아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명길이가 민주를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명길이가 민주에게 고백을 해서 둘이 사귀게 됐습니다. 명길이가 민주의 손을 한번 잡을 때 명길이는 떨려요.
괜히 손잡았다가 얘가 싫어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막 전략을 세우죠. 극장에 가서 무서운 영화를 보러 가서 손을 딱 잡는 거야. 뽀뽀 한번 할 때도 아, 집 앞에 공원에서 할까? 아, 술집에서 할까? 아, 아니면 어디서 하지? 막 고민을 해요. 이런 노력들이, 이런 생각들이 민주를 향한 명길이의 마음을 더 증폭시킵니다. 상대를 더 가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줘요. 사람은, 남자도 그렇지만 사람은 쉽게 얻은 걸 쉽게 생각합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어렵게 얻은 걸 어렵게 생각하게 되죠. 예. 내가 좋아해서 만난 사람은 내가 노력해서 얻은 거라 그만큼 귀한 거예요. 반대로 민주가 나를 좋아해서 나한테 고백을 해서 만나게 됐어요. 어, 좋죠. 뭐 민주가 고백했으니까. 자, 그런데 예. 민주가 나에게 고백해서 만난 명길이가 민주에게 손을 잡고 뽀뽀를 할 때 긴장할까요? 제가 두려워할까요? 야, 우리 여행 가자. 어떻게 여행을 가? 너나 좋아하잖아. <laughs> 뽀뽀 한번 할까? 너나 좋아하잖아. <laughs> 물론 이렇게 재수없게는 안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두렵지 않아요. 예. 자, 연애할 때 초반에 잘해주던 남자도 시간이 지나서 연애 기간이 길어지고 결혼하고 나면 바뀌는 모습들 우리 많이 보죠. 주변에서. 하물며 반대로 처음에 안 그랬던 남자가 나중에 좋아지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예. 여자가 먼저 남자에게 고백을 하면 그 시간이 단축됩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연애의 관점으로 봤을 때 그렇게 좋지 않아요. 이거를 상쇄시키려면 어떤 게 필요하냐면 진짜 이효리 정도의 카리스마로 나 이효리야 라고 할 정도로 내가 끝까지 받는 사랑이 아니고 주는 사랑을 하면서도 그게 유지가 될 정도로 자기 확신이 강할 때만 그런 고백이 가능해요. 고백은 내가 했지만 나는 사랑받고 싶어. 이렇다고 하시는 분들은 고백하면 연애가 폭망합니다. 예. 여자는 남자에게 먼저 고백하시면 안 돼요. 접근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자분들이 할 수 있는 효과적인 접근은 무엇인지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